창조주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시고 사는 천일국 십삼 년. 전 세계 모든 축복가정들은 참 부모님과 하나된 선민으로서 책임을 다하자는 표어를 내려주신 은혜 감사 올립니다. 초여름의 따사로운 햇살과 푸르른 생명처럼 천일국 십삼 년을 사는 우리들은 새로운 결의의 결단으로 하늘뜻 이루는 길에 더욱 충실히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신유럽 중동 천심 영성 아카데미 해외 천심 봉사단 승리를 위한 출정식이 지난 오월 십칠일 있었습니다. 천심원 봉사단은 오월 십구일 출국을 시작으로 칠십 일간 봉사 후 귀국하는 일정으로 문인표 분원장을 만나 레바논, 슬로바키아, 영국, 이태리 총 네 곳의 나라를 순회할 예정입니다. 신유럽 중동 천심원 봉사단은 그동안 천심원에서 정성 들이고 봉사하며 체휼한 참사랑을 신유럽과 중동에 전하고 싶다는 동기를 밝히며 참어머님의 말씀을 이루는 효자 효녀가 될 것을 결의했습니다. 현재 천심 영성 아카데미 수련생들은 홀리마더한 참어머님과 하나된 퓨어 워터로서 세계의 참사랑을 전하겠다는 자발적인 결의로 신중남미, 신유럽 중동, 신아프리카 동부와 서부에서 영성수련 진행과 분원 섭리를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 승리 이후 하늘부모님께서 직접 치리하실 수 있는 하늘 권세를 더욱 넓히기 위해 신령과 진리로 참어머님을 모시고 나아가는 천심 영성 수련생들이 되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제구 차 마음몸 통일 영성 수련이 오월 십사일 친화교육관에서 있었습니다. 총 여든네 명의 수련생이 이번 수련을 통해 참사랑과 감사의 힘을 얻어 참어머님 섭리를 향해 나아가고자 참석했습니다. 이번 수련은 효정 춤명상, 부정적 신념 떠나보내기, 천심공명 감사기도, 만유원력 힘입기와 꿈 설정 등 마음과 몸을 통일하기 위한 심화 과정을 다룬 새 프로그램들로 다채롭게 진행했습니다.
이계성 원장은 이 수련을 통해 하늘 부모님과 일심일체, 일념일화, 통일의 핵 되시는 참 부모님을 중심하고 마음먹고 행동하는 개체적인 사회기대를 이룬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고 축원했습니다. 참 아버님과 참 어머님의 사랑이 만나는 출생의 기지에서 거듭난 수련생들이 참 자녀로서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리라 기대합니다. 오월 육일 천성왕림궁전 삼 층 북카페에서 제삼 차 효정천심천보 영성 모심 사십 일 특별수련 개회식이 있었습니다. 신앙성장과 모심 실천, 무엇보다 참 어머님과 하나 되기 위한 삼 차 모심 수련에 오십팔 명이 참가 중입니다. 삼 차 모심 수련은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 승리 이후 하늘 부모님께서 지상을 직접 치리하시는 시대, 효정의 심정으로 봉사에 투입하는 수련생들의 모심의 생활이 지상에서 창조주 하늘 부모님, 홀리마더한 참어머님을 모시는 영광의 길로 다져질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모심 사십 일 특별 수련회 개회식.
하늘 부모님께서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 입궁식 직후 출발한 첫 번째 사십 일 수련이 오월 이십팔일 은혜롭게 마무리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수련생들은 참 부모님의 사랑과 말씀을 중심 삼고 내면에서 일어나는 긍정적 변화를 체험하는 뜻깊은 기간을 보냈고, 제오 차 지피피 수련생들은 세계 평화라는 비전을 중심으로 봉사활동에 투입하여 참사랑의 삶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수련생들은 참 부모님께서 내려주신 천국의 열쇠를 마음에 품고 지상천국의 삶을 여는 첫걸음을 힘차게 내딛었습니다. 천보 역사를 인도해 주시는 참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올리며 모든 수련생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천일국의 꿈을 실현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승리하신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 왕엄마를 모시고 삼대권과 함께 제왕나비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중단 없이 전진하겠습니다. 천심원 특별 철야정성을 통해 자녀들에게 사랑과 축복을 주고자 하신 천지인 참 부모님과 한마음 한뜻으로 하늘이 주신 천명을 이루기 위해 정성 들이며 나아가겠습니다.